순종할 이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주인됨의 의미. 주인을 모시는 것과 지배받으며 사는 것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주인을 모시는 것은 내가 나 자신을 아는 것보다 더 나를 아시는 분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주인이신 주님은 우리를 가장 친밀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주되심의 특징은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늘 우리에게 순종의 선택권을 넘기십니다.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의지는 부담스러운 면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우리가 따라간다면 훨씬 수월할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강요도 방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순종의 자유는 축복입니다. 우리의 자유로 주께 순종할 때 우리 삶에서 그분의 다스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관계. 주라는 말은 우리가 단순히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 속에서 다스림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사랑의 관계 속에서 주되심을 이해할 때 그것은 순종을 통해 나타납니다. 지배가 아닌 사랑의 관계 속에서 순종이 나옵니다. 순종은 아버지와 아들처럼 동등한 관계에 기초합니다. jesus은 동등하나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은 사랑에 기초한 관계입니다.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기꺼이 고난받으시며 순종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지배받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선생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지배받는 것처럼 jesus을 대한다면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관계와 거리가 먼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지배받고 있다는 의식이 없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관계를 원하십니다. 주님께 순종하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를 지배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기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완전한 소유임을 믿기에 마땅히 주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스리심에 모든 것을 맡길 때 우리는 모든 결과에 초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단 한 가지 일은 그분은 나의 주인이라는 생각을 유지하는 것뿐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다스리시지만 강요하지는 않으십니다. 순종은 사랑의 관계에서 다스림을 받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입니다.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음을 인정할 수 있습니까? 그 다스림이 순종으로 인해 찾아왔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